오늘 본문의 이 이야기는 로마의 황제의 한 명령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로마의 황제였던 아우구스티누스가 자기 로마의 식민지에 있는 모든 백성들에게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호적을 하라고 명령하는 이유는 호적을 함으로 인해서 정확하게 인구수를 파악을 해서 세금을 더 거두려고 이 로마의 황제가 이 호적을 하라는 명령을 합니다. 이때 고향이 베들레헴인 베들레헴으로 호적을 하러 가던 요셉과 마리아는 그만 아기를 출산할 때가 됩니다. 그런데 이 가난한 이 부부가 편안히 있을 여관을 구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호적하러 고향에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니까 이때 한몫 잡아서 큰 돈을 벌려고 마을 사람들이 인색하게 구는 바람에 가난했던 요셉과 마리아는 그만 이 여관을 구하지 못하고 어찌어찌 해가지고서는 이 짐승들이 머무는 축사에 그만 짐을 풀고 그곳에서 마리아가 아기를 낳게 되었습니다. 참 사람들에게 돈이 없다고 가난하다고 업신여김을 당하고 서러운 마음으로 마리아는 아기를 낳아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 마리아가 낳은 이 아기가 누구입니까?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입니다. 모든 왕들의 왕 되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이 이 세상에 오시는 날이 바로 성탄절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아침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았고 누구도 구주가 탄생하셨다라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상과는 달리 하늘은 완전히 난리가 났어요. 하늘은 천사들이 이 예수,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때 찬양을 하고 나팔을 불고 음, 기뻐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천사들이 이 기쁨의 좋은 소식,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기쁨의 좋은 소식을 누구에게 가서 전달하냐면은 들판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에게, 가난한 목자들에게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자, 아기 예수님이 태어났던 베들레헴도 있고 또 그 유대 땅에서 제일 유명한 장소 예루살렘도 있는데 천사들은 예루살렘에 가지도 않고 베들레헴에 가지도 않고 이 들판에 있는 가난한 목자들에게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왜냐하면 베들레헴에 있던 사람들은 가난하고 돈이 없었던 이 마리아와 요셉을 냉정하게 대했기 때문입니다. 아무 관심도 없었고 업신여겼고 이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아무리 좋은 소식을 가서 전달해 본들 이 사람들이 이 소식에는 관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돈 버는 일에만 지금 관심이 있지 가난한 사람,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사람들을 쳐다보지 않는 이 사람들에게는 아무리 좋은 소식을 전해봐야 소용이 없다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가난한 목자들에게 가서 이 좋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난한 목자들은 이 좋은 소식을 듣자마자 그 소식을 믿고 그 말씀을 믿고 베들레헴 마구간으로 달려가서 아기 예수님을 보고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우린 성탄절을 맞이해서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베들레헴 사람들처럼 우리 주변을 돌아보지 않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사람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외면한다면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은 우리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기쁨의 소식에 대하여 천사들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시작. 자, 우리 어린이들만 한번 읽어봅니다. 어린이들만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멘. 저 우리 고등부가 시켜달라고 나한테 눈짓을 주네. 자, 고등부도 한번 읽어봅니다. 소리만 작아봐라. 시작. 아멘. 자, 그런데 천사들은 분명히 땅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다라고 찬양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숨은 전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천사들은 분명히 땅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평화라고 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만 평화의 좋은 소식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않으면 이 기쁨의 소식도 없고 평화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베들레헴 사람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지 못하고 구주가 탄생한 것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 말씀 보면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니라 하는 거예요. 만약에 베들레헴 사람들이 이 가난한 요셉과 마리아를 잘 돌봐줬다면, 그들을 집으로 들이고 방으로 들여서 아기 예수님이 탄생할 수 있도록 잘 돌봐줬다면 이 천사들의 기쁨의 좋은 소식이 누구의 것이었겠어요? 베들레헴 사람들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베들레헴 사람들이 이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고 또 힘든 일을 당하고 있고 가난한 마리아와 요셉을 돌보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그만 빼앗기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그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에게만 평화라는 사실을 우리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고 그 사람에게 기쁨의 좋은 소식이며 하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하게 하십니다. 이제 예배 후에 주일학교에서 성탄 축하 발표회가 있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어른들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이들의 작은 몸짓 하나, 또 아이들이 실수하는 것, 또 아이들이 잘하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기에 가장 합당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고 또 우리 어린이들이 되고 우리 청소년들이 되고 청년들이 되며 또한 그 기쁨의 좋은 소식을 전함으로 참된 기쁨과 평화의 성탄절을 보내시는 우리 남흥의 귀한 성도들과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정말 좋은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 전해주신 이 지극히 좋은 소식이 우리에게 합당한 소식이 되어지게 하시고 또 우리도 이 소식을 전하고 증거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또 예배 후에 주일학교 어린이들의 찬양과 저들의 율동과 저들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